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대게 먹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지금 요렇게, 그리고 이제 몸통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살이 그냥 쑥 빠지죠? 꼬리가 꼬리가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렇게 분해를 해보면 살이 이렇게 분리가 되죠. 이제 이런 식으로 대게가 탈피를 하면 안에 속에 대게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런 식으로 껍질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대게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격격이 이렇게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요, 요렇게 껍질은 제거를 하고요. 보이시나요? 요 껍질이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분해되는 모습은 잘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 약게라고도 불러요. 그리고 그 약, 약으로 먹을 때는 이거 생으로 먹는다 해서 이제 날것으로 이렇게 먹었고요. 그리고 이거 회로 먹을 때 홋기의 장점이 그 씹으면 씹을수록 그 홋기의 단맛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어우, 마, 맛이 이제 흐물흐물하다고 빨리, 빨리 먹고 삼켜야 되겠다 하지 마시고 꼭꼭 씹어 드시면 굉장히 달콤한 음, 그런 그 홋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거는 몸통살이고요. 다리살, 그 다음에 요거는 몸에 있는 내장, 요렇게 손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홋기를 먹을 때 찍어 먹는 소스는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초랑 식초랑 간장이랑 설탕이랑 섞어서 만드는 그런 배합, 배합 간장, 어, 그런 그 조미했는 조미간장이 있고요. 그리고 와사비에 간장, <clears throat> 생와사비에 이제 간장을 해서 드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표고버섯에 와사비랑 된장이랑 다 같이 집어넣어서 숙성시켰는 그 표고간장이 있어요. 표, 아, 표고 와사비가 있어요. 그걸로도 같이 먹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다리 하나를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대게 안에 있는 뼈예요. 그리고 홋기는 이 끝부분까지 다 드셔야 돼요.
보이시나요? 싹 다 비어진 거. 그리고 몸통살 바로바로 삐끼면서 뜯어 먹으면서 이제 이렇게 먹는 게 솔직히 홋기는 제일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끼리도 이거 가지고 많이 싸우거든요. 먹으면서 귀한 거니까 막 먹지 말고 안주 삼아서 소주 한 잔에 다리 하나, 한 병에 다리 하나 먹으라 하면서 이제 농담 삼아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먹습니다. 자, 이런 홋기를 한번 맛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게밖에 못 찾아요. 근데 너무 먹고 싶은데 귀할 수, 이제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아쉬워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예약해두고 그게 나오면 무조건 가지고 갈 테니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하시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대게 껍질에 몸통 껍질입니다. 그냥 몸통 껍질에 내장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싸가지고 먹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보이시나요? 표고간장? 표고 와사비를 얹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이 대게 껍질을 왜 바로바로 까면서 먹어야지 맛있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깠는지 몇 분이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살이 마르고 있어요. 그래서 까놓고 먹으면은 이 어, 식감 자체가 약간 좀 이제 질겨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내장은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요 와사비, 표고 와사비 간장을 올려서 한 입에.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진짜 다른 습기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오로지 홋기만 먹고 있지 않습니까? 대게는 그래요. 다른 것도 먹으면 좋은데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클리어 했습니다. 껍질 보이시나요? 이렇게.